지일주 씨 역시 최초 공개입니다. 일생일대의 후회의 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와, 난 깜짝 놀랐어. 슈퍼주니어 데뷔를 놓친 거라면서요?
슈퍼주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어, 아, 어울리네, 느낌이.
아, 느낌 있어, 느낌 있어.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지금
어, 슈퍼주니어!
슈퍼주니어!
Sorry, sorry, sorry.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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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슈퍼주니어! 어!
아니
전 배우 지일주예요.
진짜? 진짜?
지일 주니어.
아니 그게 아니라 제가 고등학교 때 어떤 교복 모델 오디션을 보러 간 적이 있었는데 거기서 명함을 받았었어요.
어.
그때 뭐 사이더스 에스엠 이렇게 명함을 받았었어가지고
대형 기획사.
대형 기획사.
아, 네. 그때 야, 지일주 인생 이제 풀렸다. 그러고서 이제 오디션을 보러 가고 막 그랬었죠.
예, 예.
그리고 뭐 에스엠 같은 경우는 이제 물어 전화가 와서 물어보더라고요.
왔어요?
이제 일주 씨 이제 연기자가 하고 싶으세요? 연예인이 하고 싶으세요? 근데 그런 개념 자체가 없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그냥 그때 연극반을 하고 있었어서 그냥 연기자요?
응.
라고 물음표를 붙였는데 네, 알겠습니다 하고 끊으시더라고요.
어?
아.
만약에 그때 연예인이요 라고 했으면 그러니까 나이대가 뭐 슈퍼주니어나 뭐 이런 쪽 나이대랑 비슷하니까
뭐든지.
야.
그럴 가능성이 있던 거 아닐까요? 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아니 너무 멀리 가셨네.
아이, 아이도 모르는 거지. 아, 여기 특기에 또 슈퍼주니어 댄스가 있네요.
아니 아니야.
댄스 한번 봐야죠. 쏘리 쏘리 한번 볼까요?
예, 예. 쏘리 쏘리가 있네요. 예. 그래서, 예.
야, 자. 아니 특기가 아니라 어떻게 하지?
쏘리 쏘리 나오면 쏘리 쏘리.
오! 야!
아!
야!
어, 끼가 많네, 이 친구.
아.
아, 이 친구 끼가 많아.
아.
예.
야, 우리 지일주 씨가 우리 슈퍼주니어 데뷔를 놓쳐서 그런지 그 미련이 남아서 연습을 많이 하셨네.
음. 솔직히 집에서 연습 많이 했죠?
아니요, 그게 아니라 그냥 이걸 이게 유행할 때 친구들이 하도 추니까 어떻게 추는 거냐 해서 몇 번 이렇게 배워본 적은 있는.
예. 오, 잘 추시네요.